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빈티지 감성 가득한 핑크색 캠코더. 고급형의 셀카 모드까지 완벽. 지금 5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톡톡 튀는 Y2K 감성을 담아 특별한 순간들을 간직하세요. 4위입니다. 빈티지 감성 가득한 Y2K 캠코더. 지금 54% 할인가로 만나요. 고급형의 셀카 모드까지 추억을 생생하게 담아줄 포토토 캠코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잊지 못할 순간들을 간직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돌을 더욱 가까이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니콘 Z마운트 초망원 렌즈로 잊지 못할 순간을 담아보세요. 420에서 800mm 줌 기능과 화이트 색상으로 당신의 시선을 사로잡을 거예요. 2위입니다. 선명한 25에서 75 배율 키인더스 고배율 망원경으로 멀리 있는 풍경을 눈앞에 스마트폰과 연결해 멋진 사진도 촬영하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시야를 선사할 휴대폰 망원경. 뛰어난 배율과 고화질로 세상을 선명하게 담아보세요. 야간에도 문제없는 관측 능력과 놀라운 휴대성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 70% 할인.